필적 확인란. What is that?
원래 찍을 땐 3번으로 찍는 거랬어요.
베리 학창시절 수업 시간에 먹어본 음식이 아닌 것은? 없어요.
없을 텐데. 멋진 여자, 말쑥한 여자, 산뜻한 여자, 나띠.
How do I look? 내가 변했냐고. 소리를 들어봐. I'm the woman on the moon. 내 머리 위로 사뿐사뿐 걸어 feel the gravity. 우린 어떤 때보다도 in the diggity. Focus around.
저희 너무 잘 풀고 있어요, 여러분.
맞습니다.
맞아? 대박!
키스 오브 라이프에 대해 얼마나 많이 알고 있다고 생각하세요?
저희가 키스 오브 라이프니까
제일 잘 알지 않을까요?
뭐
100점 맞을 자신 있습니다.
과연.
일단 자신감 있게 가보겠습니다.
오늘 다른 이제 두 분보다 많이 맞추시면은 블립 앱에 배너를 걸어드릴 거거든요.
저 팀보다 잘 맞아요.
10문제고 10분 동안 풀 거예요.
10분이요?
10분.
큰일이네.
한 문제당 1분 만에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저만 믿으세요.
읽는 것만으로 반 가겠습니다. 그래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맞아.
짜자잔! 정말 몇 년 만에 보는 시험지인데
2023학년도 키스 오브 라이프의 능력 시험.
어려운 단어들이 잘 모를 수도 있는 거.
자, 일단. 오케이. 2023학년 키스 오브 라이프 능력 시험.
시작부터 지금
성명 같이 하는 거니까.
우리 팀 이름.
줄띠.
줄띠. 줄리, 나띠, 줄띠.
네.
수험번호.
천사.
Why?
내 마음이야.
필적 확인하네. 우리 가사가 있네요.
못 참을 걸 못 참는 걸.
아, 이걸 다 써야 되는 거죠? 못 참는 건, 못 참는 걸.
아, 필적 확인란. What is that?
아까 나 살짝 물어봤거든. 우리 글씨인 거 확인하는 거.
내 글씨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
난 줄리 이렇게.
우린 줄띠.
하나요?
수험번호요?
우리 그냥 탈락될 뻔했어.
그니까.
040507.
이게 무슨 의미죠?
언니 생일 연도, 제 생일 연도, 키스 오브 라이프 생일 월자.
좋아요.
Ready?
스타트.
딱 그 알죠? 시작하자마자 확 펴야 되는 거.
어, 진짜 시험 같아.
진짜 시험 같잖아.
오케이, 잠깐만. 팀명 키스 오브 라이프의 뜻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인공호흡, 인공호흡. 4번, 4번.
근데 이거 이렇게 shade in 하는 건가?
그냥 해.
알았어.
그 다음에 멤버들 MBTI가 아닌 것은?
ENFP는 혜원이,
잠깐만, 마우스카이 뭐였지?
INFJ는 나. 언니 뭐야?
나 ENFP.
아, 스카이가 왔다 갔다 해.
아니, 근데 자기가 I라고 하지 않았어? 그러니까 이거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야.
아니야, E라니까.
근데 우리 항상 소개했을 때 항상 I라고 했어.
시간이 가고 있어. 지금 빨리 해야 돼.
아니야, 유일하게 I는 나야.
아니야, 둘 다 I고 둘이 E라고 이렇게 항상 얘기했잖아. 나만 믿어.
줄리의 롤모델은 2번 오드리 헵번.
You know?
아주, 네, 그러면 그 노트북 배경화면도 해놨더라고요.
아.
대표님이라고 써야 돼.
No.
나띠라는 단어의 뜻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말쑥이랑은 좀 거리가 멀어, 나띠 언니가.
나띠라는 사람한테 안 어울리는 단어라고.
Wait, look at this. 나띠라는 단어의 뜻으로 가장 올바르지 않은 것은? 멋진 말쑥한 이거 맞아. 내가 찾아왔거든. 멋진 세련 말쑥한. 되게 좋은 뜻들인데 갑자기 웃긴? 야.
베리 학창시절 수업 시간에 먹어본 음식이 아닌 것은? 없어요. 걔 안 먹어본 거.
없을 텐데? 수업 시간에 약간 너무 큰 거 못 먹잖아. 몰래 먹는 거 아니야?
부셔부셔 소리가 너무 많이 나서. 근데 베리랑 먹었을 거야.
먹을 것 같아. 그냥 녹여서 먹을 거.
근데 마카롱 구하기가 좀 그럴 수 있어.
마카롱. 그니까 마카롱 고.
하늘은 자신을 뭐라 생각한다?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다람쥐. 저는 다람쥐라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한 번도.
저희 너무 잘 풀고 있어요, 여러분.
다람쥐! 한 번도 난 들어본 적 없어.
예, 쉽네요.
어, 좀 빠른데?
줄리의 TMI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
아는 것은?
주로 영어로 꿈을 꾼다. 가장 좋아하는 과일은 딸기이다.
나는 과일은 딸기다. 첫인상과 현인상이 다른 단어다.
첫인상이 가장 다양한 볼뿐이다.
<laughs> 그 알죠? 문제 풀 때 첫 번째만 제대로 말하고 뒤에 하는 거.
어, 이거 다 맞는데?
에? 농구 포지션 슈팅.
어, 슈팅 가드 아니다. 포인트 가드야.
언니 포인트.
오, 대박.
역시 나야.
블립보이스 프로필 뱅뱅편에서 베리 하고 있는 목걸이는?
어, 나 이거 뭔가 알 것 같은데.
권총 목걸이 3번.
기억력이 되게 좋네.
우리 십자가 목걸이 많이 하자. 그날 우리 좀 힙하게. 응.
힙했으니까.
아, 하트인가? 블리프 목걸이? 생각해봐.
저기 이렇게 뽕 하면서
십자가였을 것 같아. 이랬는데 권정인 거 아니야? 그럼 우리 밴드 했으니 권정으로 한번 걸어보는 거야.
아니야. 내가 권총했던 것 같은데?
그냥 십자가로 하자.
그래.
하나의 프라이빗 맨션에서 보낸 66.
66장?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왜 이렇게 많이 보냈어, 사진을?
몇 장 이거 너무 어렵잖아요.
다 음식 찍혀 있었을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일단 자기 사진을 한 40%를 올렸을 거야. 하고 20%, yes, 20%는 25%, 30% 음식 사진.
그럼 15장 정도? 16장?
66장까지는 안 보내.
그러면 한 16, 17장.
원래 찍을 땐 3번으로 찍는 거랬어요.
하늘에도 모를 거야.
14장?
너무 많이 하지 않았을 거야.
그치, 자기 셀카를 더 많이 보냈을 것 같지.
제가 66장이라고 하면 66장이 맞는. <laughs>
그러네. 이거 하늘이 화자니까 자기가 맞다 하면 맞는 거지.
와우.
그러면 그래 한 16장은 되지 않을까?
오, 끝!
넌?
생각보다 문제가 적네요? 우리가 너무 급하게 풀었구나.
잠깐만.
저희 지금 초 가고 있는 거 아닌가요? 저희 근데 시간이 <laughs>
시간 남을 때 원래 맨날 그림 그리는데.
막 낙서해야 되지. 서로 자화상 그려주기 해야 되나? 15초 만에 자화상 그리기. 10, 9, 8.
어머!
<laughs>
눈, 코, 입은 어디 갔어?
인어.
이 그림을 보고 어떤 감정을 내가 느껴야 되니?
인어.
근데 디테일이 여기 한쪽 어깨가.
아, 맞아, 맞아. 언니 한쪽 어깨는 꼭 이렇게 <laughs> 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있는 거야. 그럼 내가 하늘이 그릴 차례.
여우. 눈동자가 없어요, 눈동자가.
<laughs> 웃고 있는 거야. 그리고 근육질 몸.
Oh my God.
<laughs> 닮았죠?
아니야. 눈동자라도 조금 그림. <laughs> 닮았다.
<laughs>
이렇게 하면 띵동땡동.
띵동댕동.
그림 다 그렸을 때쯤에 이제 딱 종이 울린단 말이에요.
내가 동그라미 칠래. 내가 동그라미 칠래.
야.
근데 우리 Born to be XX니까 맞는 거를 X로 하면 안 돼?
반항적인 아이야.
Yes.
제가 학급 회장 많이 했어가지고 맨날 이거 들고 야 얘들아 자리 앉아 자리 앉아 이거 부른다 하면서 이제 중간에 애들이 야 몇 번에 몇 번이라고?
아, 뭔지 알아, 뭔지 알아. 야, 몇 번이라고? 몇 번이라고?
조용히 안 들리잖아.
내가 먼저 보겠다.
손에 땀나?
1번에 4번.
나 진짜 이 느낌 너무 오랜만이야.
이거는 뭐 너무 쉽게 맞췄고.
그룹 모토이자 그룹 명이 Kiss of Life, 한국어로 인공호흡인데 이제
맞아. 맞아.
심폐소생 이거야, 이거.
인공호흡은
K-pop 씬에 새로운 숨을 불어넣겠다, 이런 아주 뜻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맞아요. 여러분,
다음 시험 봅니다.
두 번째. 내가 말했잖아.
뭐야?
ESFJ.
와, 근데 이거는 그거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 얘네들이 틀린 걸 수도 있어. 아, 얘네들이 아니구나.
인터뷰
<laughs> 이게
어.
아이고, sorry.
Sorry, Kissy.
Leaning.
Leaning, sorry.
Leaning.
가장 최근 그 정보가 ESTJ였기 때문에
역시 키씨들 너무 빠르네요.
맞아.
나보다 빨라.
분발하세요.
분발할게요.
그럼 우리가 틀린 걸로.
우리가 틀린 거였어.
오케이.
하늘이가 원래 옛날에 연습생 시절엔 진짜 파워 I라고 느꼈거든요. 데뷔를 한 시점으로 엄청 밝아지고
약간 그거였던 것 같아요. 회사 들어오기 전에는 원래 E였는데 이제 회사 들어오고 나서 혼자 연습하는 시간이 많아지다 보니까 I로 완전 됐다가 이제 다시 사람들을 막 만나고 그러니까 막 너무 친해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데뷔하고 이제 키스를 보니까 본인의 그 진짜 속마음이 열리는 그런 게 아닌가.
맞아요.
내 마음속에 하늘이는 ISTJ였어.
몇 달 전에.
그거 그렇게 왔다 갔다 막 이렇게 바꾸면 헷갈려서 <laughs> 매번 키스들한테 얘기를 해줘야 돼요.
그럼 이제 바꾸지 마라, 하늘아.
3번에 2번.
모두 다 롤모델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그렇지만 제가 공식적으로 얘기한 거는 아주 헵번밖에 없었습니다.
전 사실 몰랐는데 웃긴 게 있네.
일단 5번 무조건 아니고요.
<laughs> 죄송합니다.
5번은 아니에요. 5번은 일단 제외하고 마돈나 카디비 너무 센데 또 승헌스님? 저희가 즐겨보는 분입니다.
하지만 마도나도 너무 생각해보지 못했는데 바꿔볼까요, 마도나?
<laughs> 언제?
몰라. 다른 공식적인 자리에서 제가 한번 또 롤모델을.
그렇대요, 키씨. 듣고 있어요. 올바르지 않은 것은 웃긴 맞습니다.
오, 참 이 엑소 이렇게 바꿔놔서 <laughs> 죽겠네.
X, X!
웃긴. 왜?
나띠 언니 웃겨요?
나띠 언니 진짜 웃긴데? 틀렸어요.
이거는 약간 담임쌤한테 조금 상의를 드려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나띠라는 단어가 그리고 있어요? 실제로 사전에?
키씨 분들이 나띠라는 단어가 있다고 하면 있는 거예요.
와. <laughs> 언니도 모를 수도 있어요.
<laughs> 맞아요.
가서 이제 나띠 언니가 아니라 멋진 여자, 말쑥한 여자, 산뜻한 여자, 나띠 이렇게 불러야 될 것 같아요.
나도 궁금해서 찾아봤었거든.
너의 이름의 뜻을?
그래서 나는 내 이름이 이렇게 멋진 이름인 줄 몰랐어.
네, 5번에 4번.
프라이빗 메시지 앱으로 제가 팬분들께 말씀을 드렸는데 벨조가 사랑해님, 나도 사랑해.
다람쥐 맞습니다.
다람쥐는 들어본 적이 없었어.
이거는 뭐 다 아실 거예요.
오! 사실 개인적으로 여기서 하늘이가 제일 닮았다고 생각하는 거는 호랑이.
아기 백호.
응, 아기 백호 같은 느낌?
근데 난 개인적으로 여우랑 병아리 섞인 것 같아. 언니는?
나는 호랑이랑 병아리.
전 뭐 닮았어요?
동물이요?
동물.
이처럼 보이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언니도 여우 같은 걸.
오! 오!
<laughs> 그 조류 참새 이제 염색했으니까 백조?
이게 뱁새 같은 거, 참새 뱁새. 왜 백조야?
화려하잖아요.
타조?
아, 웬 타죠?
백조는 흰색 아니야?
공작새.
공작새 우리 둘 다. <laughs> 이거 편집해주세요.
라띠도 고양이랑 강아지.
저 멍냥이에요. 저는 아이라인을 내려서 그리거나 라인 안 그리면 이제 팬들이 강아지라고 부르고 언니 토냥이잖아.
강아지. 아, 맞아. 토끼랑 고양이 섞인. 부을 때는 토끼, <laughs> 안 부을 때 고양이.
줄리 언니가 농구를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옛날부터 농구 엄청 빅 팬이라고 항상 얘기를 했었는데 포인트 가드였던 걸로 되게 운 좋게 기억을 하고 있어요.
오, 대박 언니.
의외지, 농구. 이 작고 소중한 어떤 생명체가 농구를 좋아한다니.
그니까. 그리고 반려견 이름은 보리 콩이다. 또 뽑았어요.
맞아, 한번 보리가 숙소에 왔었어요, 최근에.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아, 보리야 했는데 그 보리가 막 숙소 이곳저곳을 돌아다니더니 갑자기 제 발매트에다가 싸는 거예요.
맞다, 맞다. 오줌을 싼 거예요. 근데 저랑 줄리 언니 그거 보면서 너무 웃긴 거예요. 왜냐면은 애가 강아지가 막 쫓아다니니까 좋아서 막 이러다가 표정이 아, 그래서 너무 웃기고 귀여웠어요.
그래도 보고 싶다 보리야.
그리고 있어, 뱅뱅.
And
목걸이.
목걸이는 한 번 더 생각해봐.
우리 어차피 못 바꿔 같이 쓴 거잖아.
난 지금 답장을 알고 있어.
<laughs> 갑자기 선생님이 됐어. 숫자가 목걸이. 맞아?
맞습니다.
맞아? 대박!
아, 대박, 대박, 대박.
역시 너 말투 같으면 큰일 났다.
자신에 대해 틀리셨네요.
어머나.
십자가도 어떻게 된 거예요?
스타일리스트 언니가 하고 있던 권총 목걸이가 있는데 제가 그게 너무 탐나는 거예요.
그거에 빠져가지고 자기가 그거 하고 있는 줄 알았나 봐요.
그래가지고 아, 저 헷갈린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Bang Bang 저희 첫 공개였는데 거기 블립에서
맞아. 연습생 때 준비했었던 곡을 이렇게 영상으로 엄청 멋있게 담길 수 있는 기회가 생겨서 엄청 재밌게 촬영을 했고.
진짜 너무 성공적으로 잘 찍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 주셨어요. 그래도.
I love you too.
아직 안 본 사람 있을 수도 있어.
없어! 있으면 보러 갔다 오세요.
당장 보러 가세요.
10번에 1번.
아, 우리 처음에 14개 한다고 그랬는데.
아, 까비. 그러니까.
나 이거 못 봤다. 원래 막 딱 정답 할 때야 보이는 이 말들 있잖아요. 66장 중이었구나.
66장이나 보내셨어요, 사진 동영상을?
그랬나봐요. <laughs> 그랬나봐요.
그러나봐요.
언제 그랬지?
오. 그래서 오늘도 한 3번 찍는 거 봤는데 그게 다 키씨들한테 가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자기 사귀는 거야?
그러니까 그 많은 그 나머지는 다 셀카 사진.
오, 대단한 친구군. <laughs> 근데 밥스카이가 사진을 잘 찍어가지고.
맞아, 잘 찍어. 스카이 밥 좋아하세요?
그래서 저희는 밥을 너무 좋아하니까 <laughs> 16장인 줄 알았는데.
그래, 밥스카이로서 한 17, 16장 했었어야지.
아니야, 66장 했어야지.
<laughs>
그렇게 많이 먹진 않았어요.
벨느님 평소에 어떤 사진을 많이
그러네, 나는.
<laughs> 셀카.
찍으시는지.
네, 네, 셀카.
<laughs>
키씨들이 뭘 좋아하겠어요? 제 얼굴 보내는 걸 제일 좋아하지 않을까요? 맞죠?
맞죠?
말해봐!
맞죠?
별쪽이 사랑해. 말해봐! <laughs> 맞잖아!
맞아, 맞아.
<laughs>
진짜 언니 갤러리 보면 빨간 머리가
제 시그니처 포즈 세 가지 있거든요. 오, 맛있어. <laughs> 이게 세 개 맨날 보내요. 세 개밖에 안 들렸네.
3개. 그럼 70점이다.
아, 저희가 이기지 않을까요? 그래도 저쪽 팀이 한 60점 나오지 않을까요?
응?
10, 20, 30, 40, 50, 60, 70, 80. 우리 역시! 그러면 저희 얼굴로 나오나요?
혹시 몇 점 차이로?
<laughs>
10점 차이로.
아, 이것은 바로 언니들이야.
호호호.
배워.
난이도가 좀 있고 생각보다 키씨 분들께서 되게 디테일하고 섬세하게 저희에 대해서 아는 것 같아요.
진짜. 네, 되게 예리했던 것 같아.
헷갈렸어요, 저희도.
하나하나 다 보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고.
역시 우리 키씨들이 저희보다 저희에 대해 더 잘 안다는 게 이번에 증명이 됐습니다.
응.
최고!
이거.
<laughs>
찐사랑이다. 고마워요.
Alright.
Alright, 고생하셨습니다.
원래 이렇게 시험 보고 끝나는 게. 역시
우리가 이겼어.
시험 다 봤으니까 떡볶이 먹으러 가자. <laughs> 떡볶이 먹으러 가자.
바이바이. 복습하려고 가져갈게요.
<laughs> 복습해야 돼, 우리. 빨리 가자.